네.
사서들이 아이들한테 엄청나게 영향을 줘요.
네.
특히 독서하는 거 엄마들이 어떻게 시켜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.
독서에서 강의해서 네. 지금 삼십일 퍼센트가 사서가 없습니다. 학교에. 그래서 내년도에는 어떻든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사서부터 일단 좀 채워놓고 보자. 학생들 교육에 제일 중요한데. 여기 와서 지금 경기교육을 사 년 전에 제가 멋모르고 들어온 거죠. 좀 알았으면, <laughs> 알았으면 못 왔을 겁니다. 아홉 시 등교라는 것도 시간을 바꾼 거지만 사실 학교 문화를 바꾸려고 했던 거거든요. 어, 마을 교육이라는 걸 통해서 좀 더 자유스러운 교육을 할 수 있지 않겠냐는 어, 꿈의 학교와 꿈의 대학을 이제 했는데, 대체로 그 분야에서 이, 이 참여했던 학생이나 학부모들의 평가는 대단히 좋습니다. 그래서 어떻든 저는 앞으로 사 년을 어, 가장 그 목표로 삼는 것이 사회교육이 필요 없는 교육 환경을 만들어야 된다고 하는 거죠. 저도 사 년 전에 아무 경험 없이 들어와 가지고 참 어려움을 겪었는데요. 경기교육은 규모에서나 이 잠재력에서나 다양성에서나 어, 이걸 직접 경험해 보지 않은 사람들은 저하고 경쟁이 어려울 겁니다. 혁신교육이라는 이 큰 틀의 이 정책이 지속적으로 가야 우리 학생들에게 혼란이 없을 겁니다. 만일 누가 들어와서 이걸 몽땅 뒤집어 버리면 결국 혼란은 학생들에게 되는 거죠. 통일교육은 미래 세대들의 어떤 이 통일시대의 주역으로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교육의 내용이라고 생각하고, 예를 들면 뭐 연천에 있는, 어, 통일교육원 같은 데를 활용해서 우리 아이들이 가서 이 교육을 받는다든가, 실제로 디엠지 가까이 가가지고 체험을 한다든가, 학생들이 그 왜 분단이 됐으며, 어, 분단이 왜 없어져야 되며 하는 그런 걸 실제 체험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프로그램이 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대한민국 명품 특산물 페스티벌과 지푸드 아울렛 동시 개최! 경기에서 강원, 충청, 전라, 경상을 거쳐 마지막 제주까지 대한민국 대표 농특산물과 경기도 인증 우수 농특산물을 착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는 일 년에 단 한 번뿐인 기회! 구경만 해도 사전 등록만 해도 현장 이벤트에 참가만 해도 경품이 팡팡! 대한민국 명품 특산물 페스티벌과 지푸드 아울렛 유월 칠일부터 십일까지 킨텍스에서 만나요.